토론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는데 몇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가면, 첫 번째, 갑작스럽게 교과서 지위를 박탈하고 있다? 거짓입니다. 원래부터 교과서는 법적으로 정의되어 있지 않고 시행령으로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억지로 교과서 지위를 줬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학부모가 부담한다? 이것도 거짓입니다. 얼마 전 상임위에서 교육부가 스스로 말했습니다. 학부모의 부담은 없을 거라는 답변이었습니다. 사실 AIDT의 교육용 자료로서의 사용조차도 학부모와 교사들은 상당히 많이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법안을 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직 가보지 않은 길이니 시도는 해보자는 의미였습니다. 교과서로 사용하는 것은 문제도 있고 준비도 안 됐으니 교육 자료로 사용해보고 평가해보자는 것입니다. 이것을 왜 거부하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교육부의 무리한 행태는 마치 계엄령 선포처럼 도를 한참 넘어서고 있습니다. 현재 AIDT는 선생님처럼 학생이 모르는 것을 가르쳐주고 끌어주는 생성형 AI가 아닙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디지털 학습지처럼 단순 문제풀이 학습에 불과합니다. 이런 것을 초등학교 3학년 학생들에게까지 적용한다는 것은 아이들을 문제풀이 기계, 오로지 입시만을 위해 살라는 것이랑 똑같습니다. 심지어 이 학생들은 코로나19 장기화에 따라 정상적 수업을 받지 못하면서 학습권 피해를 받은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문해력이 떨어지는 것으로 파악돼 우려를 자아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왜 이 아이들을 이중의 고통 속에 떠밀려는 것입니까? 교육부는 세계 최초를 계속해서 말하고 있지만 세계 최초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어떤 나라도 효과성이 검증되지 않은 신기술을 뇌가 폭발적으로 발달해야 할 어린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핀란드, 스웨덴, 미국 일부 주에서는 문해력 저하에 따른 학습 성과 저하 및 학습 장애 문제에 직면해서 매몰 비용을 감소하고 종이 교과서 정책으로 돌아섰습니다. 아이들은 국가가 일방적으로 실험해도 되는 실험용 대상이 아닙니다. 심지어 교육부의 정책 추진 과정은 부실하기 짝이 없습니다. 새로운 정책을 도입할 때 늘상 진행하는 연구 용역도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 AIDT가 시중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내년 3월에 도입한다면서 실물은 12월이 돼서야 학교 현장에 공개됐습니다. 그러니 효과성 검증을 위한 연구는 전무한 게 사실입니다. AIDT를 가르쳐야 될 교사들은 준비가 돼 있습니까? 아닙니다. 지금까지는 실물이 없었기 때문에 교사 연수도 이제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는 다른 명목으로 교사들이 연수를 받긴 했지만 심지어 그 연수를 다녀온 교사들조차도 무려 94%에 달하는 교사들이 모두 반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학교 인터넷망은 안전적 구동이 가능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구독료에 들어가는 예산은 수조 원이 들어갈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현재 정부가 협상하고 있는 가격이 4만 원대라고 합니다. 그러나 업체가 제시하는 가격은 최대 11만 원까지 부르고 있습니다. 이 가격은 한 과목의 가격이고 과목수와 학년수가 늘어나면 구독료는 천문학적인 숫자로 불어날 게 뻔합니다. 에듀테크 기업들에게 왜 이런 막대한 국가 예산을 매년 안정적으로 들이부어줘야 됩니까? 이제 막 시중에 나온 제품을 준비도 안 된 교사와 학교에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으며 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더 이상 현장의 혼란과 붕괴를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난 수개월 동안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 교사와 학부모들은 교육부를 상대로 해서 무리한 추진에 대한 반대 의견을 명확히 해왔습니다. 그러나 교육부는 계속해서 출판사 걱정은 그토록 하면서 교사와 학부모, 야당의 의견은 묵살하기 일쑤였습니다. 교사와 학생들을 위해서 단 한 번이라도 경청하고 귀를 열어주고 함께 의견을 나눠본 적이 있습니까? 필요한 정책도 설익은 채 추진하면 얼마나 큰 사회적 비용을 치러야 하는지 의료 대란 사태로 경험한 바 있습니다. 제2의 의료 대란, 교실 대란을 막을 수 있도록 본 개정안에 찬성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